샤오미 스마트밴드 에잇 프로와 나인 프로 두 가지 제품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구매 가격으로 따졌을 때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둘 차이점이 뭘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나인 프로가 더 좋겠죠. 에잇 프로도 쓸만할지 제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외관 비교부터 한번 해볼게요. 에잇 프로는 거는 부분이 두 개 있고요. 나인 프로는 거는 부분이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의 처리가 달라요. 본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아주 평평해요. 나인 프로는 에잇 프로하고 나인 프로의 차이점 이렇게 다릅니다. 자, 애플워치 사십오 밀리미터하고 피쓰리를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밴드치고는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좀 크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운데가 피쓰리고 왼쪽이 에잇 프로, 오른쪽이 나인 프로예요. 현재 스펙상 보기에는 에잇 프로와 나인 프로의 최대 밝기 차이가 육백 니트와 천이백 니트, 그러니까 두 배 차이가 나고 있어요. 나인 프로는 확실히 애플워치와 비슷하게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베젤 차이가 확실히 있네요. 디자인 자체는 에잇 프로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었는데 애플 기기랑 호환이 된다라는 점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하고 연결을 해서 한동안 사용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